오늘은 마태복음 24장 37절로 44절까지의 말씀을 본문으로 그러므로 깨어 있으라 라는 제목으로 은혜의 말씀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성도 여러분, 많은 사람들이 한국인들은 잠이 없다 라는 말을 합니다. 어디 가든지 불이 환하게 켜있고 밤새도록 일을 하는 사람들을 보면서 야, 정말 한국인들은 잠이 없는 사람들이구나 이런 말을 하는 것입니다. 밤늦게까지 일을 하고 또 아침 일찍 일어나 출근을 하는 모습을 보면서 그런 말이 나오지 않았는가 싶습니다. 그런데 실제로 가장 잠을 적게 자는 사람들은 일본인들이다라는 결과가 있고, 그 다음으로 잠을 적게 자는 사람들이 한국인이다라는 통계가 나와 있습니다. 그렇게 잠을 줄이고 또 시간을 아껴서 경제 성장을 이루고 오늘날에 이른 것입니다. 과학이 발달하고 다양한 문화가 꽃피는 사회가 잠을 줄여서 되었다라고 생각하면 <laughs> 곤란합니다. 사실 아무리 바쁘고 일상이 힘들더라도 제때에 잠을 자지 못하고 제때에 쉬지 못하면 제대로 일을 하지 못하고 집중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어쩌면 이처럼 바쁜 사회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잠이다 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정작 중요한 것은 잠의 길이가 아닙니다. 잠의 질인 것입니다. 질 좋은 잠을 자야 한다는 것입니다. 짧게 자더라도 숙면을 취할 수 있어야 하는데 이 숙면을 방해하는 것이 바로 근심과 걱정, 염려들이더라는 것입니다. 이런 근심과 걱정, 염려들이 우리의 뼈를 마르게 한다라고 잠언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잠언 17장 22절에서는 마음의 즐거움은 양약이라도 심령의 근심은 뼈를 마르게 하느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동일한 잠언 16장 3절에서는 너의 행사를 여호와께 맡겨버리라. 그리하면 네가 경영하는 것이 이루어지리라. 이렇게 약속의 말씀을 우리에게 주시는 것입니다. 걱정하지 마라. 근심하지 마라. 너의 모든 행사를 여호와께 맡겨버리라. 그리하면 너희가 경영하는 것이 이루어지리라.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 맡겨버리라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푹 잘 수 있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바로 우리의 행사와 우리의 경영하는 모든 것을 주님께 맡길 때에 우리가 편한 잠을 잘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성도 여러분, 우리가 깨어 있어야 하는 이유는 과연 무엇일까요? 첫째로 영적 분별력을 유지하기 위해서 우리는 깨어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영적으로 분별력 있기 위해 우리는 깨어 있어야 합니다. 마태복음 24장 37절로 39절의 말씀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노아의 때와 같이 인자의 임함도 그러하리라. 홍수전에 노아가 방주에 들어가던 날까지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장가들고 시집가고 있으면서 홍수가 나서 그들을 다 멸하기까지 깨닫지 못하였으니 인자의 임함도 이와 같으니라. 아멘. 성도 여러분, 무슨 말씀을 하고 계십니까? 노아의 때에 사람들이 영적 분별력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노아가 방주를 만들고 있을 때 비웃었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의 신앙생활이 이 방주를 짓는 일과 아주 비슷합니다. 심판을 모르는 세상 사람들, 멸망을 이해 못하는 세상 사람들은 당연히 우리가 하는 이 신앙생활을 어리석은 것으로 여깁니다. 그럴 시간이 있으면 잠을 자라. 교회에 나갈 시간이 있으면 놀러가라. 교회에 헌금할 돈이 있으면 먹고 마시자. 이런 말들을 우리를 비웃으면서 좀 더 놀자, 좀 더 자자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노아는 어떠합니까? 노아는 영적 분별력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깨어있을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열심히 세상의 비웃음을 물리치고 방주를 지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는 그 방주를 완성했던 것입니다. 둘째로 하나님과 연결되어 있기 위해서 깨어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깨어 있어야 하는 이유 두 번째가 바로 하나님과 연결되어 있기 위해서인 것입니다. 마태복음 24장 40절로 42절의 말씀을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그때에 두 사람이 밭에 있음에 한 사람은 데려가고 한 사람은 버려둠을 당할 것이요, 두 여자가 맷돌질을 하고 있음에 한 사람은 데려가고 한 사람은 버려둠을 당할 것이니라. 그러므로 깨어 있으라. 어느 날에 너희 주가 임할는지 너희가 알지 못함이니라. 아멘. 성도 여러분, 여기서 말씀하는 깨어있다라는 것은 단순히 육체적으로 의식적으로 깨어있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여기서 깨어있다라는 말은 우리가 하나님과 연결이 되어 있다라는 의미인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과 연결이 되어 있다는 것을 어떻게 알 수 있겠습니까? 바로 기도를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연결되어 있다는 것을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할 때에 우리는 깨달을 수 있고 세상도 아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은 누구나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과 연결이 됩니다. 그렇게 연결되어 있는 줄이 사람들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마지막 날에 그 줄로 인해 들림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 줄로 인해서 들림을 받게 된다. 오늘 예수님은 그런 말씀을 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세상에서 같은 일을 한다고 다 같은 사람이 아닌 것입니다. 우리는 세상에서 다양한 일들을 하지만 하나님과 연결이 되어 있는 그리스도인이라는 사실을 깨달아야 합니다. 이렇게 하나님과 연결이 되어 있는 사람들은 영적인 힘을 얻게 되고 마침내 세상을 이기고 들림받게 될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시대의 징조를 분별하기 위해서 깨어 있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24장 43절로 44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너희도 아는 바니 만일 집 주인이 도둑이 어느 시각에 올 줄을 알았더라면 깨어있어 그 집을 뚫지 못하게 하였으리라. 이러므로 너희도 준비하고 있으라. 생각하지 않은 때에 인자가 오리라. 아멘. 성도 여러분, 시대의 징조를 분별하는 힘은 인간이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성령께서 주시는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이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는 주님이 다시 오시는 재림과 종말의 때를 준비하며 사는 것이지, 그 시대의 징조를 분별한다고 해서 교회를 늘려가고 뭐 건축을 하고 유명해지고 권력을 가지고 뭐 재정을 늘려가고 이것에 우리의 목적이 있다는 것이 아닙니다. 시대의 징조를 분별해서 우리는 무엇을 준비합니까? 주님이 다시 오시는 재림의 때를 준비하는 것입니다. 성령의 능력을 받아 우리는 무엇을 합니까? 시대의 징조를 분별해서 우리는 무엇을 합니까? 주님 다시 오실 날을 예비하는 삶을 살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전도하는 것이고, 그래서 우리가 선교하는 것이고, 그래서 우리가 우리 이 교회 공동체가 내 마음에 쏙 들지는 않아도 주의 몸된 교회 공동체에 예수님의 마음을 품고 충성하고 헌신하고 봉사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내 마음에 쏙 들어서 봉사하고 헌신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 다시 오실 그날을 예비하고 준비하는 자세로 시대의 징조를 분별하며 주의 공동체 안에서 합력해 선을 이루고 가고 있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그래서 깨어있지 않으면 이런 시대를 분별하는 힘을 갖지 못하게 되고 결국 잘못된 판단으로 우리에게 맡기신 사명을 그르치는 그런 결과를 가져오게 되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신앙은 농사와 같습니다. 열매를 거두기까지 힘쓰고 애써서 또 깨어서 열심히 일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때가 되고 때가 되면 풍성히 거두는 날이 이르게 되는 것입니다. 그 날에 우리는 예수님과 함께 천국 잔치를 벌이며 영원한 안식과 평화를 하나님의 나라에서 누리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오늘도 깨어서 영적 분별력을 가지시고 하나님과의 연결을 유지하시며 시대를 분별하여서 주의 오심을 예비하는 우리 시온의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가 깨어있어 시대를 분별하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고, 우리가 깨어있어 영적 분별력을 가지게 하시고, 우리가 깨어있어 기도로 하나님과 연결을 유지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우리가 깨어있어 주의 오심을 예비하는 하나님의 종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다시 오시는 그날에 잘했다, 충성된 종아 칭찬받는 사람들 다 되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고, 우리의 모든 사명이 주의 뜻 안에서 예수님의 마음을 품고 하나님의 주권과 섭리 아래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모든 역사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이 교회 공동체가, 이 주의 몸된 공동체가 하나님의 마음을 기쁘게 하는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시고, 이 어지러운 세상에서, 어두운 세상에서 방주의 역할 감당할 수 있도록 주님 은혜 부어 주시고, 또 주께서 맡기신 지체로서의 사명 잘 감당하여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성도가 행복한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은혜 부어 주시옵소서. 깨어있지 못하면 시대를 분별하지 못하게 되고, 깨어있지 못하면 하나님과의 연결이 유지되지 못하고, 깨어있지 못하면 영적 분별력이 흐려지게 되어서 결국 우리가 맡은 사명을 그르치게 된다는 사실을 깨닫게 하시고, 오직 마음을 담대히 하고 새롭게 하여 하나님의 마음을 품고 이 시대에 맡기신 사명 감당하는 우리 시온의 모든 성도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열매를 거두기까지 힘쓰고 애쓰며 깨어서 일하는 하나님의 사람들 다 되어서 주님 다시 오시는 그날에 잘했다 충성된 종아 칭찬받을 수 있도록 주님 은혜 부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옵고 우리를 구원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Singing songs of high praise, we are coming to you, dancing before your throne.